지금 당장 백화점이나 오프라인 매장 가서 세탁기 건조기 계약하려고 하셨던 분들 잠깐만 멈추세요. 지금 계약하시면 최소 50만 원은 손해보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현직 가전 판매사원인 제가 제 살 깎아먹으면서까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원바디 탑핏 모델이 온라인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풀렸기 때문입니다. 제가 매장에서 아무리 할인을 넣고 사은품을 챙겨드려도 이 가격은 절대 못 맞춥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WF2420HCVVC 블랙 캐비어 색상입니다. 단순히 싼 모델이 아니라 세탁 24kg 건조 20kg이라는 괴물 같은 용량을 가진 제품인데, 제가 확인해보니 현재 쿠팡에서 카드 할인까지 0원까지 끌어모으면 175만 9천원대까지 나옵니다. 여기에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이라 나라에서 주는 으뜸 효율 가전 10% 환급까지 받으면 체감가는 훨씬 더 떨어집니다. 솔직히 이 정도 스펙이면 보통 200만원 중후반대는 줘야 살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 그럼 가격만 싸고 기능은 별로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 모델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세 가지 이유와 구매 전 반드시 알아야 할 단점 한 가지까지 싹 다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장점은 바로 키 작은 분들도 쓰기 편한 높이입니다. 예전에 세탁기 위에 건조기 올린 직렬 설치 모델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건조기 조작하려면 리모컨 찾거나 까치발 들어야 했죠. 하지만 이 제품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합쳐진 원바디 디자인으로 전체 높이가 1890mm입니다. 기존 제품보다 높이가 약 78mm나 낮아져서 천장이 낮은 세탁실에도 쏙 들어가고 굳이 발 받침대 없어도 건조기 깊숙한 곳에 있는 양말까지 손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조작부 하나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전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기본입니다. 두 번째는 위생적인 관리 시스템입니다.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건조기 쓰다 보면 꿉꿉한 냄새 날까봐 걱정되시죠? 이 모델은 직접 관리형 열교환기를 채택했습니다. 사용자가 원할 때 언제든지 열어서 직접 눈으로 보고 청소할 수 있어서 먼지나 녹, 잔수 걱정 없이 진짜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필터도 그냥 필터가 아닙니다. 1차, 2차로 먼지를 걸러주는 올인원 필터에 3차로 마이크로 안심 필터까지 들어가 있어서 미세한 먼지까지 한 번 더 잡아줍니다. 피부 예민하시거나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이 기능 하나만 보고 사셔도 돈값은 충분히 합니다. 세 번째는 층간 소음 걱정 없는 정숙함입니다. 세탁기 24kg 대용량이라고 하면 소음도 클까봐 걱정하시는데 이 모델은 진동 감지 센서와 2단 댐퍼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탁기가 돌아갈 때 발생하는 진동과 소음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퇴근하고 늦은 저녁에 빨래를 돌려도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이 제품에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이 모델은 자동 세제 투입 기능과 세탁 끝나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auto open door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그 두 가지 편의 기능이 빠진 대신 가격이 수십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세제는 빨래할 때마다 1초면 넣을 수 있고 문은 빨래 끝나고 내가 열면 그만입니다. 그 약간의 수고로움으로 치킨을 20마리 넘게 사 먹을 수 있는 돈을 아끼는 겁니다. 나는 가성비가 제일 중요하다, 성능 좋고 용량 큰 게 장땡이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이 모델이 정답입니다.
결론입니다. 매장에서 200만원 넘게 주고 사지 마세요. 세탁 24kg 건조 20kg 대용량의 1등급 효율 그리고 삼성의 확실한 AS까지. 지금 170만원대에 이 정도 스펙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카드 할인과 10% 환급 예산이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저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전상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